제가 교촌 치킨버거를 먹기 위해서 동탄까지 왔습니다. <laughs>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3시간 만에 햄버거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아, 힘들어. 그래서 50분 기다려야 되니까 한 개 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두 개 샀어요. 뭐 나중에 멤버들 같이 먹으면 되니까. 자, 4,500원에 햄버거 세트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단품으로 사도 그냥 단품만 준대요. 세트는 이번 주까지 준다고 하니까 빨리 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리얼 치킨버거, 웨지 감자, 스파클링. 자, 여기서 먹자, 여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식었어. <laughs> 짜증나. 자, 웨지 감자 등장입니다. 웨지 감자. 웨지 감자는 교촌 스위트 칠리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웨지 감자 찍어서 식어서. 아, 근데 따뜻하면 진짜 맛있겠는데? 칠리 소스가 맛있네. 이제 리얼 치킨버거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오픈. 오. 오. 깨 봐, 깨. 깨가 진짜. 아, 이거 깨버거인가? 자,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면 양파 있고 토마토 있고 피클 있고 양상추 있고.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교촌이 되게 치킨이 유명하잖아요. 치킨이 맛있네. 치킨이 되게 되게 맛있어요. 이제 스파클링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 맛있네. 지금 사실 이거 먹으려고 3시간 기다린 거잖아요. 맛 없는 게 이상해.